경기도 이천입니다. 지금 새벽 몇 시인가요? 두 시 몇 분인데요. 새벽 세 시가 다 됐습니다. 제한속도 육십, 제한속도 육십 도로를 갑니다. 가로등도 없습니다. 저쪽에 가로등이 있는데요. 제한속도 육십, 가로등, 어우, 뭐예요? 다시 보시죠. 뭐가, 뭐가 달려왔어요. 아, 이럴 때 오디오가 있었으면 더 좋았을 텐데. 자, 뭐가 후다닥 고라니입니다. 고라니. 예. 저 고라니 저렇게 달려들면 저거 피할 수 있을까요? 낮에 달려들더라도 제한속도 육십에서요. 고라니 갑자기 달려들면 피할 수 있을까요? 예. 여기에서 고라니가 지금 여기 저 보이겠어요? 밝음과 환한데 경계선에서 여기서 후다닥 고라니가 달려들었어요. 못 피하죠. 그렇죠. 예. 근데 이분이 질문이요. 이렇게 변호사님, 예, 할, 할인 할증에 대해서 질문하십니다. 사고 직후 보험사 연결돼서 보험 처리할 때, 어, 이거 저렇게 야생동물을 로드킬일 때는 좀 못 피하잖아요. 저거 그래서 이 주인이 있는 동물이면은 주인한테 백 퍼센트 주인한테 책임지는 거야. 내가 자차 보험을 처리하고 주인한테 구상, 구상하면 되니까. 그래서 나 그냥 계속 할인 계속 되는 거잖아요. 그런데 주인이 없는 야생동물일 때는 할, 할증은 없고, 내 잘못 없으니까요. 할증은 없고, 그리고 일 년 동안 할인 유예 그렇게 알고 있었는데 보험회사에서요. 근데 삼 년 할인 유예래요. 왜 삼 년 할인 유예인가요? 상담원이 설명해 주기는 어, 수리비가 삼십만 원 이하는 할인 유예가 일 년인데요. 수리비가 백만 원 이상이면은 삼 년 할인 유예래요. 왜 그런가요? 예, 삼 년이래요. 어제 마침 사무실에 디비손해보험에 사월부터 한문철의 초기 대응 플랜이 새로운 게 추가됩니다. 제가 오늘 아직은 말씀 못 드리는데요. 아, 지금 이 운전자 보험에 아, 이게, 이게 왜 빠져 있을까? 이런, 이런 게 중요한 건데 그 새로운 걸 집어넣습니다. 운전자에 꼭 필요한 건데 이게, 이게 왜 없지?
다른 보험사는 전혀 생각지도 못하는 걸 제가, 자, 디비는 이거 집어넣으세요. 이거 이게 빠져있네요. 이거 꼭 필요한 거예요. 사각지대요. 운전자보험 사각지대 집어넣으세요. 어, 예, 변호사님 넣겠습니다. 이게 사월부터 나옵니다. 예. 그래서 여러분들 다른, 다른 운전자 보험이, 아, 경찰 조사 단계부터 변호사 선임비를 대주는 게 다른 보험, 다른 데가 작년 이월부터 다 쫓아왔어요. 쫓아왔더니 고라니처럼 또 한 바퀴 디비는 펄쩍 또 뜁니다. 네. 다른 데 없는 걸 또, 또 집어넣었어요. 그게 뭔지는 사월에 이제 딱 나올 겁니다. 어, 진짜 만에 하나 그런 사, 그런 사례가 생기면 여러분들은 다른 보험에 가입된 분들은 전혀 도움을 못 받습니다. 예. 그게 뭔지. 그런 게 진짜 주변에서 일어날 수 있는 사고예요. 그게 과연 뭘까요? 그건 나중에, 예, 보시면 알고요. 어, 디비에, 디비에 그 직원들이 왔길래 제가, 제가, 어, 이거 어떻게 되는 거야? 좀 확인, 좀 확인해서 좀 알려주세요. 그랬어요. 그랬더니 나중에 연락이 왔습니다. 연락이 왔는데요. 제가 그걸 지금 한번 볼게요. 응. 아, 여기서 보면 되겠네. 여기에서. 요 고라니. 자, 고라니가 저렇게, 저렇게 달려올 때, 이렇게 고라니가 달려왔어요. 먼저 여기에 대해서 저 고라니와의 사고 나한테 잘못이 있는지 없는지 투표 먼저 해보겠습니다. 블박차한테 잘못이 있는지 없는지. 일. 블박차 잘못 없다. 이. 잘못 있다로 이렇게. 잠깐요. 아직 하지 마세요. 아직 하지 마세요. 여러분들은 과연 어떻습니까? 여기에 대해서 투표 먼저 하고요. 저렇게 새벽 세 시경에 고라니가 화다닥 달려들면은 운전자가 피할 수 있을까요? 제한속도 육십 도로인데요. 육십 도로에서 어, 블박차 잘못이 있는지 없는지 투표 시작! <clears throat> 아, 잘못 있다는 분이 계시군요. 네. 새벽에 한번 가보세요. 꼼꼼한 새벽에. 한 분, 일 번, 저기 저, 잘못 있다 누구세요? 이분, 이분하고 좀 대화 좀 해보십시다. 이 번. 아니, 강덕수님, 잘못 누르신 거죠, 강덕수님. 다른 분도 아니고 강덕수님께서 이거 누르신 건, 이거는 잘못하신 거죠? 잘못 누르신 거죠?
<laughs> 네. 잘못 누르신 거 잘, 잘못, 잘못. 아, 유튜브에서 광고를 띄우는 버릇 잘못 누르셨대요. 예, 설거지 하다가. <laughs> 예, 예. 다시 투표, 다시 투표, 다시 투표. 아, 유튜브 가끔 광고를 퍽퍽 띄워요. 제가 띄운 거 아니에요. 바로 옆에 지나가는 저, 저 차도 못 봤는데요. 그렇죠. 잘못 없다 백 퍼센트죠. 제가 <clears throat> 디비손해보험에 예, 정우현 차장한테 제가 요거 좀 확인해서 담당 부서에 확인해서 좀 알려주세요 그랬더니, 안녕하세요 변호사님, 말씀 주셨던 할인 할증 제도 관련해서 자동차 업무 파트 담당자 통화해서 내용 확인했습니다. 자차, 자차랑 대물 관련해서 할인 할증 제도는 보험회사마다 다른 게 아니래요. 보험개발원에서 기준을 내려준대요. 전 보험사 동일 기준으로 적용하고 있대요. 가입자가 선택하는 물적사고 할증 기준 금액 오십만 원, 백만 원, 백오십만 원, 이백만 원에 따라서 할인유예 기준이 정해진대요. 가입자가 선택한 물적사고 할증 금액 기준보다 자차, 대물 할인 금액이 낮을 경우는 영 점 오 점이 부과되어서 할인유예 삼 년이 적용된대요. 무슨 말인지 모르겠네. 할증 기준 금액을 초과하는 손해액이 발생됐을 때는 할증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이고, 이거 무슨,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요. 할인유예 일 년을 적용하는 케이스도 몇 가지 있는데요. 아, 가해자 불명 사고. 예, 가해, 바로 이, 가해자 불명. 예, 예. 자차 손해액이 삼십만 원 이하일 경우에 적용된다고 그럽니다. 뭐야? 그럼, 그럼 아까 그, 그 얘기가 맞는 거야? 이거 보니까, 그러면, 여기, 여기 있어요. 예. 상담원이 설정, 설명해 주기는 수리비가 삼십만 원 이하는 할인유예가 일 년이고 백만 원에서 삼 년이라고 하더군요. 그 이 말이 맞는 거야? 뭔 얘기야? 좀 이따가. 그런데 좀 이따가요. 다시, 다시 온 거예요. 두 번째 온, 여기, 여기 딱. 두 번째 또 카톡이 왔어요. 변호사님, 이거 관련해서 자동차 업무 파트 다시 한번 얘기했고요. 로드킬 사고처럼, 예, 두 번째 또, 또 왔어요. 로드킬 사고처럼 명백히 운전 중 과실이 없는 무과실 사고가 입증되면은 손해액과 관계없이, 네, 할인유예 일 년이 적용된다고 합니다. 무과실 사고는 각 보험사의 보상 담당자가 판단하게 되는데, 사무실에 보여주셨던 그 로드킬 사고 보상 담당자가 무과실 사고로 판단하지 않아서 할인유예 삼 년이 적용된 게 아닐까 생각됩니다.
그게 제 말이 맞는 거잖아요. 로드킬 내 잘못 없으면은 금액과 관계없이 할인유예 일 년이래요. 예. 근데 이거는 아 로드킬 왜, 왜 못 피했어? 저거 저 저 저 저 못 피하면 못 피하면 할인유예 삼 년이야. 이렇게 이런 거로 예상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결국 무과실해야 되는 사고를 무과실 아니라고 판단해서 삼 년 유예라고 하는 거는 완장찬 사람이 마음대로 칼자리 휘두른 거구먼요. 보상 담당자가 이거 왜 못 피했어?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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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네, 현재는 보상 담당자 판단에 따라 결과가 달라지는 상황이 맞습니다. 근데 여러분들은 이거 백 퍼센트가 못 피한다. 그게 결국 이 보험사는 이걸 왜 못 피했어요? 이거 다시 보시겠습니다. 이걸 왜 못 피해요? 예, 새벽, 새벽 두 시 사십칠 분에 어이구 고라니가 고라니가 달려오는 저 보이네. 고라니 동그라미 표시가 보이네. 이걸 왜 못 피해? 못 피했으니까 당신 잘못 있어. 그러니까 당신 삼 년 유예야. 네, 상담원이 친절하게 그렇게 얘기해 줬답니다. 네, 이런 걸 못 피하면 당신 잘못 있다고 하는 그런 보험사로 추정된답니다. 그 보험사는 과연 어딜까요? 이제 이해되셨죠? 어저께 도대체 아 이게 뭐야, 어느 게 맞는 거야 궁금했었는데 이제 이해되셨죠? 결국 이거 보상 담당자 과실 있느냐 없느냐를 판단해서 일 년 할인유예냐 삼 년 할인유예를 그냥 너 삼 년, 너 일 년 이렇게 한답니다.
변호사님, 저 운전자 보험 가입하려고 하는데 뭐가 중요할까요?
어, 보름씨. 뭐가 제일 필요할 것 같아요?
변호사 비용이요.
그렇습니다. 한문철의 초기 대응 플랜은 사고 직후 경찰 조사 단계부터 변호사 선임비를 지원해주고요. 변호사를 선임한 직후 곧바로 보험사가 선임비의 오십 퍼센트를 특약 실손 범위에서 지원해줍니다.
아, 변호사님, 제 조카가 자전거 타고 가다가 비싼 차를 쭉 긁었거든요.
어이구 어이구.
그래서 언니가 수백만 원을 물어주게 생겼어요. 이런 경우는 어떻게 해야 돼요?
아하. 그런 경우에도 한문철의 초기 대응 플랜은 우리 애들뿐만 아니라 우리 가족들이 실수로 누군가에게 손해배상해줘야 될 때 특약 실손 범위에서 보장해드립니다.
정말 운전자를 위한 운전자 보험이 맞네요. 운전할 때도 운전 안 할 때도 정말 든든하네요.
그럼요. 저 한문철이 제 이름을 걸고 만들었습니다. 제대로 만들어야죠.
일육사사 공공칠빵!
보험 체결 전 상품 설명서 및 약관을 읽어보시기 바랍니다.